안녕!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쏙쏙쏙 들어가 봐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성경 속 인물은 짜자잔, 누구일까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성경 속 인물은 짜자잔, 예수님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대요. 이것을 부활이라고 합니다. 오늘 부활에 대해서 전도사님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자, 예수님이 저번 주에는 십자가에 돌아가셨어요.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가 이번 주는 다시 살아나셨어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 부활이 어떤 거냐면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어, 내가 주인이야 라고 했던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엄마한테 막 소리 지르고 막 짜증내면서 힘들게 살았던 내가, 이런 내가 지었던 죄가 예수님이 십자가로 꽝꽝꽝 못 박았어. 그래서 죄된 생명이 딱 죽고 이제 죄가 없다 하면서 내 마음속에 십자가로 죄를 죽였던 그 예수님을 내가 믿고 내 마음속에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사는 것, 그것을 새 생명을 얻었다라고 해서 부활주일 부활이라고 합니다. 죄된 생명은 꽥 죽고 죄가 없는 생명으로 사라라 태어나는 걸 부활이라고 해요. 오늘 성경 말씀은 천사가 여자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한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 아멘. 천사가 마리아, 예수님을 너무 사랑했던 여자들이 있었어요. 그 여자들이 예수님이 부활을 제일 먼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여자들이 부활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들에게 알리는 내용을 말씀을 통해서 오늘 알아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했던 엄마 마리아, 또 귀신을 내쫓았던 마리아, 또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인들이 예수님이 죽고 나면 시체가 막 썩어. 그럼 냄새가 막 나거든. 그래서 거기다가 막 냄새나지 말라라 하고 향수를 이렇게 발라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죽으셨던 무덤으로 찾아갔어요.
찾아가면서 예수님이 죽은 땅에는, 그 땅은 옛날에 우리는 막 땅을 파서 묻는데 여기 커다란 산에서 돌을 이렇게 파가지고 무덤을 만들어. 그러니까 돌이니까 뚜껑이 너무 무겁잖아. 아, 이거 뚜껑을 어떻게 열지? 예수님이 돌아가신 뚜껑을 하면서 예수님을 찾아갔어요. 그때 천사를 만나고 예수님의 빈 무덤을 발견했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음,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 이렇게 돌문이 굴러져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졌어요.
음.
누군가 가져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무덤 안으로 들어가 봤더니 그곳에서 천사들을 만났어요.
여자여, 왜 우느냐?
음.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는데 어디에 계신지 모르겠어요.
누구를 찾고 있느냐?
혹시 당신께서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가신 것이라면 어디에 두었는지 말씀만 해주세요. 제가 모셔갈게요.
마리아야,
음.
예수님!
나를 만지지 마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다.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내가 곧 아버지께로 올라간다고 전하여라.
그래서 마리아가 너무 기쁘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 살아나신 소식을 전해주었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어요. 지금 제가 무덤에 가봤는데 예수님이 시, 시체가 없어요. 그리고 천사들도 제가 예수님을 만났는데 다시 살아났다고 제자들에게 알려달라고 저에게 부탁했어요. 라고 마리아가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뭐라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고? 내가 가봐야겠어? 하면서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무덤으로 달려가 보았어요. 베드로가 무덤 속에 들어갔더니 너무 놀란 거예요. 진짜 예수님이 돌아가셨던 시체는 없고 칭칭칭 감았던 그 붕대가 여기 예수님이 누우셨던 곳에 있는 거예요. 아니 이러실까? 다시 살아난다고 말씀하셨는데 진짜 다시 살아나셨네? 라고 깜짝 놀라며 제자들이 한 군데 모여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다들 잘 있었느냐?
예, 예수님.
너희가 평안하기를 바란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낸다.
이렇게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다, 이걸 승천하셨다라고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탁했어요. 너희가 지금 나를 만나고 보고 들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 가서 나의 증인이 돼주고 전해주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부활하신 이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것으로 말씀을 마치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부활이란 무엇일까요? 음, 친구들아, 예수님이 없이 난 예수님이 없어, 난 믿지 않을 거야 했던 내 마음속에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죄를 짓고 막 방황하고 살았던 죽었던 내 생명이 예수님이 그 죄를 십자가에 꽝꽝꽝 못 박아서 죽은 생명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걸 난 믿어요, 마음에 받아들여요 하고 죽었던 생명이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것, 그것이 부활입니다. 음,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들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고 듣고 들은 것을 많은 이들에게 전하며 증인의 삶을 살았답니다. 성경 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음 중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심하며 제자 도마가 한 말은 무엇인가요? 일 번 도둑 맞은 것인지 신고하자. 이 번 무덤을 내가 직접 봐야겠다. 삼 번 못자국에 손을 넣어봐야 믿겠다. 사 번 지금 당장 나타나셔야 내가 믿을 거다 라고 얘기했죠. 도마가 한 말은 못자국에 손을 넣어봐야 내가 믿겠다 라고 얘기하자 예수님이 보지 않고 믿는 사-, 믿음이 더 크다 라고 말씀하셨죠. 자, 이 번 문제. 다음 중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아닌 것은 무엇입니까? 일 번 두려워하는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다. 그물에 물고기가 가득 차게 하셨다. 삼 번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다. 사 번 자신을 죽은 자들을 찾아가서 벌하셨다. 음, 사 번 예수님은 죽은 사람들을 찾아가셔서 벌하지 않으셨어요. 자, 이번 주 가정 연계 활동은 계란에다가 예쁘게 그림을 써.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친구들아, 우리 예수님 믿자 하고 안 믿는 친구들에게 한번 전해보세요.
삐약삐약 병아리로 계란이었다가 새롭게 모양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부활절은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계란을 먹어요. 지금 코로나로 친구들 만나지 못하지만 우리 집에서 엄마한테 계란 삶아주세요 하고 계란 삶아주면 사인펜이나 색연필로 예쁘게 색칠해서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한번 되어볼게요. 이번 주에 전도사님하고 약속 꼭 지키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오늘 예배도 재밌었다. 그치?
응, 진짜.
얘들아, 부활절 계란 받아가렴.
우와, 계란이다. 난 부활절이 너무 좋아. 목사님, 저 계란 열 개 먹어도 돼요?
난 모르는 사람이야.
<laughs> 목사님, 근데 부활절에는 왜 계란을 먹는 거예요?
믿음아, 그건 말이야. 계란에서는 뭐가 태어나지?
어, 병아리요.
그렇지. 계란에서는 병아리가 태어나지. 그래서 계란은 생명을 상징한단다. 이 생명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고 또 다른 의미도 있는데, 병아리가 알 속에서 생명을 얻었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품 안에서 새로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는 의미도 있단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라는 의미로 계란을 나누어 먹는 거란다.
계란에 그런 의미가 있었구나.